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수고 많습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이버요.
네이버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이십이만 칠천 원 오 퍼센트요.
이십이만 칠천 원에 오 퍼센트요. 그럼 최근에 매수하신 거예요 또?
뭐, 뭐, 한 달, 뭐, 달도 안 됩니다.
음, 네, 별로 안 좋은 자리에 사셨죠, 그죠?
근데 지금 뭐, 추매가 좀 가능한지 궁금하네요.
뭐라고요?
추가 매수 지금 좀 해도 될까요?
최악입니다. 일단은 뭐 우리가 추가 매수를 자꾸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는 정말 최악이에요. 이 종목도 어디까지 빠졌는가를 볼 줄 알아야 돼요. 차트를 우리가 보는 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짜장면 가격이 지금까지 어떻게 형성되었는가 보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시청자님 혹시 연세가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이십 년 전, 삼십, 삼십 년 전에 짜장면 가격이 한 그릇에 얼마 정도 했었을까요? 삼십 년 전에 짜장면 가격.
글쎄요.
기억나세요?
<laughs> 예, 참, 뭐,
잘 기억 안 나세요? 어렴풋이 기억나지 않습니까? 아마 오백 원, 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요, 제 기억에는.
뭐 삼백오십 원 정도, 삼백오십 원.
삼백오십 원 정도 이렇게 했나요?
예, 뭐, 그 정도 되겠죠.
네, 동네에 따라서 약간 좀 다르긴 했어도 삼백오십 원, 오백 원, 뭐 천 원 이런 데서 왔다 갔다 했겠죠, 그죠?
예.
예, 그게 지금 짜장면 가격이 요즘 얼마쯤 합니까? 하면은 뭐 한 칠천 원대 이야기하시는 분, 오천 원대 이야기하시는 분부터 만 원대 이야기하시는 분들까지 좀 다양하겠죠, 그죠?
예.
네, 그 이야기예요. 가격이 흘러왔던 역사를 우리가 보면은 삼십 년 전에 짜장면을 제가 백 원에 먹었다고 하면은 와, 진짜 싸게 먹었네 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그죠? 근데 삼십 년 전에 짜장면을 제가 삼천 원에 먹었다고 하면 시청자님 저한테 뭐라고 할까요? 아니, 삼천 원 너무 비싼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그죠?
예.
지금 현재 시기에서 제가 삼천 원에 짜장면 먹고 왔습니다 하고 하면은 무슨 생각이 드나요? 어, 싸게 먹었네 생각이 들죠, 그죠? 근데 제가 지금 시기에 짜장면을 오만 원에 먹었습니다 하면 어때요?
<laughs> 비싸죠.
좀 비싼 것 같죠? 지금 시청자님 머릿속에 가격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가격의 흐름이 머릿속에 있는 게 아니라 네이버라는 종목은요, 그냥 차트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가격의 흐름을요. 그죠?
예.
차트를 본다라는 건 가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냥 역사를 보고 있는 것뿐인 거예요. 얘가 보니까 아, 사십오만 원까지 올라간 시절도 있었고, 그죠? 그리고 십오만 원 여기 초반까지 내려간 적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추가 매수를 하려면은 어느 자리에 하는 게 유리할까요? 상식적으로. 지금 시장에 사고 싶은 그 마음 빼놓고 보자는 거예요. 십오만 원까지 최근에 내려간 적이 있는데 십구만 원에서 추가 매수를 하는 게 유리할까요? 십오만 원에서 하는 게 유리할까요?
십오만 원 유리하겠죠.
그러니까요. 십오만 원에서 기다리는 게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시청자님은 지금 내려와가지고 올라온 최고점에 사셨잖아요.
그렇죠.
내려와가지고 있는 최고점에 샀으면은 얘가 제가 상승, 어, 방송에서 항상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가르쳐주는데 사람들 자꾸 뭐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내려온 종목이 바로 V자로 올라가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라고 제가 방송에서 팔 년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려온 종목이 여기서 바로 올라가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올라오면 반드시 빠지게 됩니다. 열 종목 중에 여덟, 아홉 종목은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올라갈 때 따라 붙는 게 아니라 아이고야 이게 하락이 끝났구나. 그럼 난 내려올 때 사면 되겠구나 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네이버라는 종목은 제가 여기 떨어졌을 때 상담도 했었어요. 저때 사야 된다. 그리고 올라오면 바로 올라가지 못하니까 이십이만 원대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왜? 지난번에 반등이 나왔던 저항 지지 라인이거든요. 여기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자리에 시청자님이 매수하신 거예요. 그러면 추가 매수를 여기서 하면은 매수도 잘못했고 추가 매수도 잘못하는 게 되니까 둘 중에 하나는 잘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 매수를 잘못했으면 추가 매수를 잘해야 된다 하면 추가 매수를 어디서 하는 게 제일 좋다고요?
뭐, 십오만 원, 뭐.
그러니까요. 그럼 저기까지 내려올지 안, 올, 안 내려올지 모르겠으나 내가 지금 저지른, 이 저지른 엎지른 물을 지금 당장에 또 물 더 엎지르지 마시고 십오만 원까지 내려올지 모르겠으나 난 두 번째 추가 매수는 진짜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기다려버려야 돼요.
예.
안 내려오면 안 내려온 대로 할 수 없지 뭐 내가 비싸게 산 거니까 어쩔 수 없어라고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조금만 내려가면 추가 매수, 조금만 내려가면 추가 매수 하다 보니까 매수도 잘못하고 추가 매수도 잘못하니까 계좌가 박살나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예.
시청자님 지금 매수도 잘못했습니다. 여기서 따라 붙는 게 아니라 올라가고 난 다음에 빠질 때 매수해야 되는데 매수도 잘못했기 때문에 추가 매수는 내려왔을 때 오히려 십오만 원에 가깝게 추가 매수한다 생각하고 홀딩하셔서 가져가시면 돼요.
예, 감사합니다.
비중은 그래도 아주 잘했습니다. 오 퍼센트 비중밖에 안 산 건 정말 베스트예요.
예.
정말 잘했습니다. 그나마 저게 살려준 거예요. 그래서 내려왔을 때 십칠만 원 이하에서 저는 비중을 한 이십 퍼센트대까지 늘리시는 거 어떨까라는 전략을 드려볼 겁니다. 네이버는 사가지고 박스권으로 조금 매매를 해야 돼요. 이거 바로 상승하기 힘드니까 내려왔을 때 위아래 움직일 때 이십이만 원 목표가 잡고 십오만 원 매수, 이십이만 원 매도 이렇게 해서 반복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돼요. 아시겠죠?
예, 예, 예.
네, 그렇게 해서 잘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추가 매수 안 돼요.
예, 고맙습니다.